서울 동북권 노후 아파트 최대 밀집 지역인 노원구 상계, 중계, 하계동 일대 쉰일곱 개 아파트 단지가 최고 육십 층으로 재건축이 가능해집니다.
서울시가 최근 발표한 노원구의 새로운 지구단위계획에 해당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. 이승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노원구의 새로운 재건축 밑그림이 나왔습니다. 모두 쉰일곱 개 단지, 칠만여 가구가 적용 대상입니다. 가장 큰 핵심은 복합정비구역. 준주거지로 종상향해 단지 전체 용적률을 사백 퍼센트, 높이를 백팔십 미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대신 업무와 상업 등 비주거용도 건물을 십 퍼센트 이상 채워야 합니다. 의무 공공기여 비율은 준주거지 종상향 때 대지면적의 십오 퍼센트입니다. 복합정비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단지는 삼 종 주거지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, 높이 백오십 미터가 적용됩니다.
최소한의 범위만 저희가 복합정비구역으로 설정했는데요. 그 이유는 이 역세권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공동주택뿐만 아니라 업무시설, 일자리시설, 그다음에 뭐 오피스텔, 판매시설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들어가게 해서
이 밖에 지구 전체에 걸쳐 단지를 잇는 공공보행로가 들어섭니다. 이동 편의와 개방감 있는 지구를 만들기 위함이며 공공기여는 공원을 위주로 받아 지역의 녹지 비율을 높일 예정입니다.
과거 이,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서울시의 공동주택 높이 관리 체계는 삼십오 층 이하였습니다. 삼십오 층 이하. 삼십오 층 이하였는데 이 높이 관리 체계를 없애면서 그 서울시의 정책 기조는 아, 높이 올려줘서 건축물을 슬림하게 높이 올려줌으로써 그 조경 공간이나 공공보행 통로나 이런 녹지 환경, 녹지 보행 환경을 더 구축하게 해주자.
한편 서울시와 노원구는 이번 지구단위 계획안을 가지고 열네 번의 주민 설명회를 가졌습니다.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검토와 수정 절차를 거친 뒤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.